사순절은요, 40일 기간 지내기 때문에 사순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바로 부활절을 의미 있게 맞이하기 위한 영적인 기간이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순절 어떻게 보내야 될까? 저는 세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참회예요. 사순절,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묵상하는 기간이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왜 지셔야 했죠? 여러분, 우리의 죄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았거든요. 그런데도 우리가 아직까지 죄 가운데 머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순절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요, 아직도 내 안에 있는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시작 회개로부터 출발했죠. 믿음의 시작도 회개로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하러 왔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세례 요한의 소리였어요. 마태복음 3장 2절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드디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운동 시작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나와가지고 처음 외치신 게 뭐예요? 마태복음 4장 17절이요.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보니까요, 복음의 시작이 회개인 거 맞죠? 신앙의 출발이 회개인 거 맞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사순절 기간 십자가 묵상하면서요, 우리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금식이에요. 자, 사순절 부활절을 의미 있게 맞이하기 위해 설정한 기간이다. 여러분, 이 기간에 우리의 죄를 깨닫고 참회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묵상을 통해 뭐를 얻어야 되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얻어야 돼요. 자, 왜 또 금식하느냐? 예수님께서 공생애 활동 시작하려니까 사단이 달려드는 거예요. 영적으로 가로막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영적 싸움을 뭘로 하셨느냐? 금식으로 막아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사단하고의 전쟁에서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영적 전쟁하는 거거든요. 믿는 자는 두 가지 전쟁이에요. 세상의 전쟁 그리고 영적인 전쟁. 그런데 영적인 전쟁은요, 뭘로 하는 거냐? 영적 무기 금식으로 하는 거예요. 금식할 때 악한 영 떠나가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들 금식하는 가운데 놀라운 그런 승리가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십자가 묵상이에요. 여러분, 십자가 묵상하는 거 어떻게 해야 영적으로 의미가 있느냐? 십자가의 의미를 말한 성경 구절을 함께 암송하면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묵상하면은요, 그 말씀이요 내게 살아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그걸 읽으면서 십자가를 좀 바라보세요. 그러면은요, 아주 깊게 새겨질 줄로 믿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치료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